트레져코인 서박사입니다. 녹화 진행 현재 시각 이천이십오년 사월 칠일 월요일 오후 네 시 사십사 분입니다. 이제는 벚꽃도 만개하고 진짜 봄이 왔는데요. 여러분들도 벚꽃 구경 가셔야겠죠? 자, 벚꽃 구경 가서도 수익은 함께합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지난달 추천 종목들 수익률부터 인증하고 시작할게요. 자, 보시면 삼월 오일 웨이브를 시작으로 삼월 삼십일일 이오스까지 제 영상 보신 분들이라면 전부 다 기억하실 만한 코인들이죠. 자, 이렇게 총 열아홉 개의 종목으로 무려 삼백육십 퍼센트의 누적 수익률 챙겨드렸는데요. 자, 삼월 한 달간 따라오신 저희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 모든 상승 코인들의 타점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이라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타점이라도 가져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급등 종목은 바로 솔레이어입니다. 제가 삼월 중순에 한번 소개해드려서 최근까지도 분할 익절하면서 지금 들고 있고요. 현재 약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중인데요. 이번엔 더 큰 상승 나올 자리라서 급하게 들고 왔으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주세요. 자, 우선 일봉 차트로 먼저 보도록 하겠고요. 먼저 보면 지난달 중순에 타점 잡아드릴 때만 해도 위쪽과 아래쪽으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준 모습인데요. 갈수록 더 큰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최근까지도 채널 상단 라인을 보시다시피 정말 많이 돌파하려고 했죠. 당장 어제도 마찬가지죠. 상단부 저항을 막고 내려오더라도 여기 중단부 지지를 전부 다 받쳐주면서 저점을 깨지 않고 무난하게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그만큼 지금 솔레이어의 상승 추세는 깨질 기미도 없이 상당히 견고하기 때문에 이대로 채널 위쪽으로 돌파하면서 상장 당시 고점까지도 가볍게 넘어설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당장 어제마저도 고점을 한 번 더 올려준 것에 모자라서 지금과 같이 시장 조정 구간에서도 가격 방어 중이죠. 그래서 현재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여기 지금의 자리에서 분할 매수로 대응하실 경우 하방은 여기 채널 중단부까지만 열어둔 채 매우 좋은 손익비를 챙겨볼 수 있겠고요. 자, 단기적으로 여기 채널 상단부를 돌파하면서 여기 이천사백오십 원 고점까지는 저는 무조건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까지 축적된 매집 물량들이 소화되기 시작한다면 그때부터는 이제 미지의 영역인 거죠. 위쪽으로 오천 원이든 만 원이든 갈 수 있는 어마어마한 잠재력을 가진 기회의 코인이라는 겁니다. 자, 놓치고 후회할 바에는 지금이라도 무조건 매수해서 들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자, 이렇게 매 순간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지금 보여드린 솔레이어처럼 이렇게 상승 나올 종목들의 타점과 대응법은 고정 댓글 링크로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전부 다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지금과 같은 시장 속에서 저와 함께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 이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솔레이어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